I've got a million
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and red, got a brake pad squeaking that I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 할거리가 너무도 많은 울산입니다.
클럽이다, 클럽.
'cause I got her riding on that shotgun take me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여행 코스, 태화강 동피아, 태화강 전망대, 국가정원교, 은하수길, 태화강 국가정원, 십리대박교, 삼호섬, 선바위, 태화강 생태관까지
Yeah, we're flying. We got 10 miles of open road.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여행지, 태화강 동굴피아.
지금 태화강 동굴피아는 여기 동굴 1에서 2, 3, 4 인공폭포까지 나오는 겁니다. 오, 시원하게.
태화강 국가정원 건너편에 자리한 태화강 동굴피아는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군이 군수물자를 보관하기에 만든 인공동굴입니다. 무더운 여름 아이와 가기에도 딱 좋은 태화강 동굴피아.
클럽이다, 클럽. 미러동굴.
2017년 태화강변에 방치된 동굴을 개발해 만든 동굴피아에는 제법 할거리가 많습니다.
엄마 열대요. 왜 이렇게 잘 칠했어? 아빠가 이거?
다 둘러보는 데는 대략 30분 정도가 소요되며 출입구를 제외하곤 거의 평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편하게 관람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참고하세요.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
동굴피아에서 도보로 14분 거리에 자리한 태화강 전망대.
4층입니다. 슝, 여기 십리대숲 태화강 전망대.
태화강 전망대는 1963년에 만들어져 1995년까지 태화 취수장 및 취수탑으로 활용되었던 건물을 2009년 리모델링한 전망대입니다. 3층에는 360도로 돌아가는 회전식 카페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360도 한 바퀴 다 도는 데는 거의 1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제 거의 출입문 가까이 왔습니다. 여기는 국가정원교입니다.
태화강 전망대에서 도보로 11분 거리에 자리한 국가정원교. 제5주차장 인근에 자리한 국가정원교는 은하수다리라고도 부르는데 다리 중앙에는 투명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태화강이 보입니다. 태화강이 넘실넘실됩니다. 이곳은 만해정입니다. 갑니다.
만해정은 박지문 선생이 낙향 후 건립한 정자입니다.
만해정은 십리대숲 시작점에 위치한 정자로 이렇게 태화강과 십리대숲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그럼 이제 십리대숲으로 가봅시다.
십리대숲은 국내 최대 규모의 대나무 숲 정원입니다. 우죽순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생명력과 번식력이 강한 대나무.
우후.
우후.
비가 온 다음에 죽순. 근데 장대비가 오면 이게 막 이렇게 큰데 막 해서. 그래도 이 누나 뭐 이렇게 커 있어. 이게 죽순, 죽순.
비가 오고 나면은 엄청 지금 이 조명이 밤에는 은하수길을 만들어주는 조명입니다.
그게 엄청 잘 커져.
하나, 둘, 셋.
밤이면 화려한 옷으로 갈아입는 십리대숲. 밤에는 이 길을 은하수길이라 부르죠. 은하수길은 일몰부터 밤 10시까지 화려한 불빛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손에 휴대폰 후레쉬를 켜고 찍으면 그나마 잘 찍을 수 있죠. 물론 야경사진이니 삼각대가 있으면 더 좋겠죠? 십리대숲은 국가정원 한편에 마련된 숲길입니다. 태화강 야경, 생각보다 아름답죠? 그럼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 중심으로 가봅시다.
작년에는 여기서 자전거를 빌렸는데 혹서기에는 자전거 대여가 운영 중지라고 합니다. 8월 31일까지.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을 둘러봅시다. 2019년 7월 12일 우리나라 제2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된 태화강 국가정원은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곳입니다. 서울 여의도 공원 면적의 2.3배 규모로 6개의 주제정원과 녹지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죠. 볼거리도 꽤 많아서 하루가 바쁩니다.
야간문 비추.
이게 야간문이야?
응.
어떻게 알아?
이파리가 그러잖아. 내 눈이 번쩍 뜬다고 어쩌고. <laughs>
<laughs> 흰고양 봉선화.
서양봉선화. 어.
예쁜 꽃이 많아가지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이렇게 꽃 이름이 나옵니다.
5월과 6월엔 양귀비꽃을, 9월과 10월엔 국화꽃을 봤는데 이번엔 여름 야생화라 불리는 원추리꽃을 봤습니다.
이곳은 지금 십리대박교입니다. 야경이 예쁘다고 해서 밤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여기는 십리대박교입니다. 야경이 예쁩니다.
울산 중구 태화동과 남구 신정동을 잇는 십리대박교는 길이 120m, 폭 5에서 8m로 형성된 인교도입니다.
어? 여기 이렇게 태화루. 태화루는 울산에서 가장 컸던 사찰인 태화사의 일부입니다. 신라시대 창건된 누각입니다.
철새 홍보관 근처에는 이렇게 구 삼호교가 있고 저기는 신삼호교가 있습니다. 여기 좀만 걸어가면 삼호섬이 나옵니다.
이제 삼호지구로 이동해 봅시다.
From the first time I set my eyes on you,
여기는 십리대숲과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대나무 숲밭입니다.
I didn't know from the
다리는 삼호교, 그리고 여기는 삼호섬.
I didn't know
여름이면 백로, 겨울이면 떼까마귀의 서식지인 삼호섬.
how
삼호대숲은 계절마다 돌아오는 철새들의 휴식 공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삼호섬 지도인데 조류를 많이 관찰할 수 있는 곳이라고 유명합니다. 그래서 조류 관찰장도 있습니다. 엄마야! 엄마야! 아니, 철새가 없단 말 취소. 엄청 많아. 태화강에 물고기가 많다는 소린 들었는데 진짜 물고기 떼입니다. 물고기 떼.
삼호섬에서 차로 8분 거리에 자리한 선바위.
물 반영 봐. 물 반영 너무 예쁘다. 태화강 한가운데 서 있는 선바위는 수면 아래가 12.1m, 수면 위가 21.2m, 총 33.3m에 달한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풍류를 즐기던 시인 묵객들이 이곳의 빼어난 경치를 보기 위해 선바위를 즐겨 찾았다고 합니다.
이 나무가 커서 이제 이 바위가 가리는데, 이 바위가 저기 남아있나?
진짜 많이 컸네.
여기. 그러니까.
저 정자 가보고 싶다. 저 정자. 여기가 선바에서 보였던 용암정.
용암정은 태화강 생태관을 지나 왼편으로 가면 있는 정자입니다.
여기는 용암정. <laughs>
Tell me when you're ready.
마지막 여행지는 태화강의 생명을 만나고 알아갈 수 있는 생태교육장 태화강 생태관입니다. 물론 입장료는 있지만 2층 규모로 나름 볼거리, 할거리가 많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 아이와 함께 오기 좋은 교육장이죠.
둔치, 둔치! 둔치!
아, 옛날에 우리 시골에 이거 많았는데 지금은 없더라.
태화강에 실제로 서식 중인 다양한 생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거 있는데 저기 보러 가자. 그래, 보러 가자. 어!
태화강 생태관은 월요일은 휴무이니 참고하세요.
찾아가자, 찾아가자. 저기 선바위 보인다. 저기 선바위 봐봐. 뭐야?
울산 백리대숲 여행. 그럼 바이!